네, 안녕하세요. 마이입니다. 오늘 처음으로 방송을 시작하는 마이라고 하고요. 네. 오늘 처음으로 이제 공약을 이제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 가가 랜덤 채팅이라고 있어요. 그건 저도 요즘에 하기 시작했는데, 사람들하고 채팅을 하고 있으니 카카오톡하고, 그냥 랜덤에 아이디 필요 없고 회원가입 필요 없습니다. 그냥 들어와서 하기만 하면 돼요. 자, 저는 요즘에 이렇게 하고 있는데, 잠시 기다려보세요. 네, 됐습니다. 자, 여기를 보시면 누구나 다음은 다 있죠. 다음은 이 다음에 들어갑니다. 이 다음에 들어가지고 이 태그 있죠. 다음 이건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다 누구나 할 수 있고요. 자, 여기서 다음에 겜돌닷컴이라고 칩니다. 이건 어디까지나 처음 시작한 사람들은 할 수 있고요. 여기서 겜돌닷컴 사이트, 여기 겜돌닷컴 사이트를 쭉 밀면 겜돌닷컴 사이트가 있습니다. 사이트에 들어가 주세요. 그 다음에 여기 이런 뭐 각종 게임들이 있어요. 픽셀 리페어도 있고, 징계가 이제 스턴트카 마인크래프트 책상 달리기 여러가지 게임들이 있는데, 여기서 아무거나 지금 저는 징계를 들어볼게요. 징계관에 들어간 다음에 자, 여기 징계관 게임을 들어가고 이렇게 보이잖아요. 이렇게 게임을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게 다 유니티가 있어야 되는 건데, 여기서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막 이야기를 하세요. 안녕하세요 칩니다. 아무거나 치면은 이게 게임입니다. 이건 게임 빨리 들어가줘요. 게임이. 이렇게 게임을 할 수 있습니다. 누구나 다 할 수 있습니다. 자, 저 인도 새끼인데, 인도 새끼로 닉네임을 쳤는데 <laughs> 좀 뭔가 이상할 수도 있습니다. 기다려보세요. 방송을 찍고 있습니다. 나중에 귓속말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면은 아까 이상하게 했었죠? 랜덤하게 낯선 사람과 채팅해보세요. 랜덤 채팅 들어갑니다. 이게 엄청 쉬운 거예요. 그 다음에 보세요.
가가 랜덤 채팅 이렇게 딱 떠가지고 쉽습니다. 자, 여기 그리고 기다려보세요. 기다려보세요. 잠시만. 잠시만 기다려보세요. 이건 좀 줄여야 되는데. 치즈제 이름도 모르겠어요. 이렇게 있어가지고. 뭐이시요, 이거는? 잠시만, 제가 보이시죠? 잠시만 기다려보세요. 네, 됐습니다. 네, 잠시만요. 됐습니다. 네, 여기 보이시는 가가 랜덤 채팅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이렇게 이런 걸로 써져 있어요. 가가 라이브 랜덤 채팅. 자, 이거 꺼지고요. 겜돌닷컴도 꺼집니다. 이제 이거 필요 없어요. 겜돌닷컴. 랜덤 채팅을 시작하면 이렇게 가가 랜덤 채팅 이렇게 있습니다. 근데 여기 변남 같은 게 보이시죠? 변남. 낯선 상대 변남. 이렇게 대화가 끝납니다. 랜덤 채팅을 시작하면 여기 보내기가 있고, 이건 엔터 치면 돼요. 엔터 치면 보내지고 상대가 타자 중이라는 걸 보낼 수도 있어요. 그 다음에 채팅 종료하는 것도 있고, 밤이 돼도 사람에게 거의 안 끊기는 게 문제죠. 자동 갱신 있고 762명 있고 이렇게 막 박습니다. 네, 저는 여기까지 할 건 아니고요. 일단 이 랜덤 채팅을 여기서 뭐야, 뭐시 이것은. 자, 보이시죠? 여기 이걸 그냥 우클릭을 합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아, 뭐시오 이것은. 아, 네네네네네네. 아씨, 여기서 이런 것들 보이죠? 기다려봤어요. 이거 좀 들려있는 화면에 진짜 짜증나서 못하겠네. 진짜 짜증나서 못하겠네.
자, 잠시만요. 여기 보이시는 아이디 비밀번호 이런 것들이 있잖아요. 이런 건 필요 없습니다. 필요 없어요. 할 필요 없어요. 자, 여기서 아래 거는 상관없고 다 똑같죠? 뭐 바탕화면으로 다른 이름으로 배경 저장 이렇게 해가지고 런 보세요. 그냥 할게요. 랜덤 채팅. 자, 이렇게 치면은 여기서 바탕화면 클릭합니다. 그 다음에 저장 S, S 누르고 바탕화면을 보시면 네, 랜덤 채팅이라고 뜹니다. 여기서 클릭하면은 이상한 게 뜨죠. 저도 이건 잘 몰랐어요. 사실. <laughs> 오류가 떴다. 시작이 들봐. 오류가 떴다. 이럴 수가. 어떡하냐. 아, 새로 고침. 새로 고침을 한 다음에 이거를 자, 에이, 안 되겠네요. 뭐야, 가가 랜덤 채팅을 했는데 왜 이게 또 이상한 게 또. 가가 랜덤 채팅. 네, 가가 랜덤 채팅이 되고 있습니다. 기다려보세요. 이제부터는 저도 해봐야겠네요. 잠시만요. 그래서 바탕화면으로 배경으로 설정? 아니, 아니야. 분이? 바로가기 만들기. 아, 바로가기 만들기였어요. 바로가기 만든 다음에 이걸 삭제합니다. 들어가면은 가가라이브 랜덤 채팅. 네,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자, 여기서 또 뭐 진격의 게임을 하고 싶다, 안된다, 유니티 설정해야 된다, 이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알려드릴게요. 저디가 안 돼가지고. 자, 일단은 저는 이거 설치가 돼 있어가지고 여기 어떤 안 된 사람들은 보면은 어떤 설치가 안 됐습니다. 최신 버전으로 업데이트 하세요. 이런 게 뜰 거예요. 근데 잠시만요. 저도 다시 시작해 볼게요. 그러면 저는 멀티플레이 해가지고 전체 화면으로 할게요. 그게 더 편할 거니까. 네, 됐습니다. 자, 저는 이렇게 게임돌이라고 합니다. 자, 다시 여기 보면은 어떤 뭔가 있어요. 사실 여기 뭔가 보면은 어떤 최신 버전으로 하세요. 아니면 설정했는데 너무 예전 버전이다 이러면은 최신 버전 누르고, 그 다음에 여기 어떤 이게 새로 고침이 있어요. 새로 고침을 누른 다음에 다시 하면 됩니다. 쉽죠? 근데 이게 그 다음에 새로 고침한 다음에 삭제합니다. 그 다음에 다시 들어가요. 그치, 쉽죠? 별로 쉽진 않은 것 같은데 뭔가 이렇게 해서 게임을 할 수 있고. 그러면 이것으로, 그럼 이것으로 제 방송을 마치도록, 그럼 이것으로 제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